네, 우리 박 회장님께서 MBC 얘기를 하셨는데요. 저희 심사위원회 잠깐 설명을 드리면 6분의 현업에 계신 부장급 데스크 이상의 심사위원들, 그다음에 3분의 학계에 계신 분들이 공동으로 심사를 하는데 되게 치열하게 합니다. 한 편 한 편에 대해서 저희가 그 의견을 다 듣고요. 그다음에 이게 장점이 뭔지 단점이 뭔지, 그래서 정말 저런 게 없어요. 뭐 이 회사가 많으니까 뭐 이렇게 안배를 해야 된다 이런 차원은 전혀 없고요. 저희는 객관적으로 각 부문별로 정말 가장 좋은 작품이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과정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은 <laughs> 네, 회장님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간략하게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187회 이달 방송기자상에는 모두 21편의 작품이 경쟁했습니다. 부문별로는 취재보도 5편, 기획보도 7편, 디지털 컨텐츠 1편, 지역 취재보도 4편, 지역 기획보도 4편이 출품이 됐고요. 취재보도 부문에서는 MBC의 이시원 공직비서관 채상병 사건 회수 관여 정황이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중요 현안을 추적해서 의미 있는 팩트를 발굴함으로써 국가 권력 감시라는 언론의 주요 기능을 잘 수행했다는 좋은 평가를 받았고요. 뭐 쟁점 보도라든지 시의성이라든지 영향력이라든지 모든 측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수상작으로 결정이 됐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기획보도 부문은 JTBC 사랑 아닌 병적 집착 스토킹을 해부하다, 그리고 MBC의 서울 모아타운 골목길 쪼개기 극성 자치구 25곳이 공동 수상했습니다. 두 작품 모두 심사위원들에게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줬고요. 특히 JTBC 스토킹 기획은 나름대로 피의자의 사인을 밝히는 추적보도, 수사를 또 이끌어낸 공적 기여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요. 저도 이 뉴스를 계속해서 팔로우를 해봤는데 네, 굉장히 좋은 뉴스 기획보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MBC의 서울 모아타운 골목길 쪼개기도 지나치기 쉽거나 숨겨진 사실을 발굴해낸 탐사 보도의 유용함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나왔고요. 그리고 또 많은 심사위원들께서 도대체 이런 보도가 이제야 또 등장했구나, 그래서 굉장히 좋아했던 그런 평가 결과를 잠시 곁들여 보이고 싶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컨텐츠 부분은 좀 아쉬운데요. 이 부분의 수상작이 계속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요. JTBC 고양이와 음악가들의 평점이 낮았고 적합성이 좀 부족해서 이 부분에 대한 사실은 이제 고민이 좀 필요한 부분인데요. 과연 디지털 컨텐츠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계속 심사위원회나 여기 방송기자연합회나 모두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쟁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역 취재 보도 부문은 KBS 창원의 침묵의 5년 의원과 지자체가 도운 불법 파크 골프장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굉장히 세세한 사안을 정치권까지 파헤쳐서 집중 취재한 것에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 그러나 이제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은 불법 파크 골프장으로 혜택을 받은 사람이 과연 누구인지 좀 명확하게 드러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적인 follow-up 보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지역기획 보도 부문에서는 MBC 경남 62억 원 혈세가 줄줄, 역대 경남 재보궐선거 실태 연속 보도가 투표까지 하는 치열한 경쟁 끝에 수상작으로 뽑혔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는 세 작품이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을 했는데요. 저희가 그나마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심사를 했고, 그 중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MBC 경남 작품이 수상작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지역에서 선거 관련 자료를 수집해 데이터화하는 여건이 쉽지 않은데 이를 극복한 데이터 저널리즘 형식에 대한 호평이 나름대로 좋은 평가를 받았고요. 이제 다만 피선거권은 헌법에 보장된 권리인데 더 나은 일을 하겠다면서 중도 사퇴하는 것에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식으로 부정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도 좀 보완해서 앞으로의 보도가 좀 기대된다, 이런 평가가 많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